아, 어디가! <laughs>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Hi. 그날이 와불었네. 그 공지 드릴 게 있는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, 이게 예전에 천구백 원짜리 룰렛을 수치심 가득한 것들로 가득 찬 룰렛을 오늘 하루만 여는 거고요. 공교롭게도 투네이션 룰렛은 사용을 못 할 것 같아요. 항목이 이십 개가 다라서 아마 투입만 하되 제가 두 번, 한 번 열고 한 삼십 분 뒤에 또 한 번 열고 그렇게 할게요. 한 오 분 정도만 열면 되겠죠? 뭐야, 삼 분이었나? 아, 괜찮아. 오 분만 합시다. 하나 없으니까. 응, 그렇게 합시다. 어, 좀 생각 중인 게 있거든요. 요즘 배둘렘이 지금 난리가 났어 그냥. 어? 그래서 다이어트 공약을 걸고 실패를 하면은 뭔가를 해야 되나? 그런 거라도 있어야지 살을 뺄라나? 실패 시 비키니보다는 뭔가 그런 거 해야지. 트위치는 이게 맞아 싶은 거. 아, 무슨 이 나이 먹고 짱갈래야. 아, 살짝 그런 거 생각했는데. 가슴팍에 하트 있는 메이드복. 아니면 치파오나. 아, 닥쳐 제발. 스물여덟 살 먹고 입에서 막 어? 험한 말밖에 안 나오는 여자한테 무슨 짱갈래를 처럼 좀 보여줘야 되나?
그럼 옆집 언니 따라서 고스로리.
내가 입으면 고스로리가 아닌 그냥 go to the hell이야. Go to the hell. 열었습니다. 아이고, 미쳐버리겠네. 야, 렉 걸려! 자, 이거는 제가 이따가 목록으로 확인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거 빠르게 지금부터 넘겨놓겠습니다. 이거 선수 스킵 중이야. 지금 보이니? 어, 근데 생각보다 이게 들어온다. 어, 나쁘지 않은데? 나쁘지 않은가? 터진 거라고? 자, 이제 오 분 됐거든요? 어, 빨? 어, 빨? 알아? 별로 안 왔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아, 이거 이 차를 꼭 열어야 할까?
쟁여놓은 거 맞아.
자, 이제 이거를 우리 매니저님이, 매니저님 계신가? <laughs> 그치? 이거 매니저님 계세요 혹시? 없으신가? 음, 그럼 혼자 적을게요. 아, 계시네, 계시네. 내가 또 적어서 또 이제 보내드릴, 기다려보세요. 아따마, 이거 오랜만에 안 나니까는, 아, 벌써 까마득하다. 반갑다. 아이씨, 이게 추워. 삼십 분이네. 열, 열었어요. 그럼 일단 저스트 댄스 방에 가서 일곱 곡을 추고 있으면 매니저님이 저기 해주시지 않을까요? 일곱 곡은 어떻게 고르는 거냐고? 할 줄 아는 거 해야지 뭐. 그리고 너무 기대하지 마. 알지? 어, 야, 여기 너무 오랜만에 와버리네. 어디서 하더라? 아, 여기 있다. 어, 근데 왜, 어라? 어라? 아니, 아저씨 누구? 아, 이일오가 웹이구나. 삼이 안 눌렸구나. 아, 근데 이거 쿵쿵거릴 텐데 괜찮을란가 모르겠네.
야, 조심해야 돼. <laughs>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어, 더 큰일 났는데. <laughs> 야, 이거 막 밑에 집에서 올라오는 거야.
그래, 여긴 어디야? 여긴 어디야? 어, 얜 또 왜 이럴까? 내려와. 어, 어, 어디가? 아, 어디가? <laughs> My back is my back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여자아이들 팬분들한테 아이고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어, 어, 나 팔 들면 안 돼.
여기가 천장인데.
어, 어.
아, 아, 트와이스 팬분들 죄송해요. 아, 저 남성분이 나보다 훨씬 잘 추셔. 큰일 났어. 다음 곡은 좀 짧은 걸로 해야지. 레이레. 넌 착하지 착한데 나는 이해 못하겠다. 돌이킬 수 없는 걸 complicate girl. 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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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는 펩시지. 아따 말고 힘드네. M I N U T E four. 나 몇, 나 몇 곡 남았냐?
이게 그거지. 안 쉬면 룰렛 돌려서 방전시켜서 강제로 내일 쉬게 만드는 그런 거.
어, 김치 볶음밥 먹고 싶어졌어. 쉬운 거부터 하자고.
기쁨의 빵지 흔들기 열일곱 번.
오랜만이네.
야! 야, 열일곱 됐다. 나는 돼지다. 삼창 열 번. 난 돼지다. 난 돼지다. 난 돼지다. 난 돼지다. 난 돼지다. 난 돼지. 밟아주기 이십육 번.
이거는 근데 아바타를 바꿔줘야 되는데. 일어나지도 말아버려 그냥. 다섯 번 정도 남은 거는.
삼촌 나랑 나랑 장난감 백화점 가기로 했는데.
<laughs>
찹찹 됐다. 왔다.
노딱 싫어 싫어요.
부비부비를 스물여덟 번 해야 돼. 와, 딱대.
이, 이,
뭐 엿다 부벼줘?
정신 났니?
이게 정신 차려지겠니? 니 같으면?
입 다물기가 십사 분이 있어.
열한 시 삼 분까지 입 다물고 있을게.
생각해보셈. 저런 아바타로 놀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푸딩푸딩 같은 뱃살이 출렁출렁 거려서 사실 움직일 때마다 살 빼야지 생각하고선 뺄
보스 부담스러우니까 뒤로 좀 가주라.
구독 더 좋으니까 빨리 더 달라는 거죠. 보스 가까이 오니까 정수리 냄새나.
발렌타이나 이십일 개월 구독 고맙다. <laughs> 너, 너, 너 그 구독자한테 왜 주냐? 너 난 좋아하냐? 주접 참기 일 분.
와, 보스 진짜 여자처럼 보인다.
뭐지? 이건 주접이 아닌데.
핥아주기가 삼십일 개가 있어.
어, 준비됐어?
기다려봐.
냄새 나는 것 같아 보스.
나 레그 레이즈를 육십일 개를 해야 돼. 열다섯 개씩 끊어서 해야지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어, 아유, 세상에. 아우, 세상에. 야, 니네 자꾸 그런 식으로 굴면 투수 한 명의 고백하기 이겨버린다. 야, 아스 일육육삼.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야, 벽쿵, 벽쿵, 벽쿵. 이 정도면 널 가질 수 있나? 그루밍 열세 번 해야 돼. 이야. <laughs> 원래 나만 떼주는 것도 그루밍이야. 주인님 쟤를 칠 분 해야 해. 예.
뭐라는지 안 들리는구나. 말을 똑바로 하렴.
제, 제. 죄송은 무슨 씨발 니가 먼저 했잖아 주인님. <laughs> 말 걸지 마세요 주인님. 제가 할 줄 아는 거라고 스쿼트 딥 스쿼트밖에 하자. 배고파요 주인님. 밥 줘. <laughs> 그렇다면 주인님, 제가 감히 냉장고를 뒤져서 요리를 해서 제 몫을 만드는 것만큼 주인님도 해다 드릴게요. 어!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알겠다. 노예가 되더라도 노예처럼 안 굴면 된다. 좋았다. 자, 다 같이 오펜무 타임 가질게요. 음, 그렇구만. 안 익은 사람들이. 됐다. 아, 이제 오구 예쁘다. 준비됐어? 랑또르 오구 예쁘다. 오구 예쁘다. 오구 예쁘다. 다 했다. 오, 오. 다시는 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아니, 내가 유튜브 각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틀 쉬는 거 하루 쉬었다고. 응.
아이고, 오늘도 알찼다. 그치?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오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